기온이 뚝 떨어졌다. 잔뜩 움츠려든 몸으로 아파트 현관문을 나서는 내 앞길에 가슴 활짝 펼치고 기세등등한 녀석이 나타난다. 동백꽃이 만개했다. 아파트 화단에 늘어선 동백들은 여전히 수줍어하면서도 야무지게 입을 다물고 있다. 한데 내 눈앞에 동백만 보란 듯 꽃망울을 활짝 터뜨린 모양이다. 새색시 때깔 나는 연분홍 꽃잎 한가운데 수술의 노란 꽃가루에 이끌려 코끝을 바짝 갖다 댄다. 무덤덤하고 무심하지만 달달한 뒤끝이 묘하다. 한겨울 활짝 피는 그 시뻘건 외양의 열정만 스치듯 흘낏거리다 말았나 보다. 정작 코끝에서 전해지는 뒤끝의 달콤함까지 몰랐다. 몸속으로 파고드는 한기조차 동백향이 은근한 꿀차처럼 뜨겁게 데워지는 느낌이다. 코끝에 동백향을 매달고 아파트를 나서자 진한 지분 냄새가 뇌를 깨운다. 금목서의 달달함보다는 장미의 짙은 향이 더 친족처럼 다가오는 묘한 꽃향기. 때로는 꽃댕강의 그것처럼 노숙인의 찌든 내에 눈살이 살짝 찌푸려지기도. 사위를 둘러보니 언덕길 위에서 나를 내려다보는 목서 닮은 한 그루. 은목서 향인가? 아무래도 향이 달랐다. 목서의 달달함이 덜하지 않은가. 사진을 찍어 벤친들의 집단지성에 기댔다. 구골나무 꽃이라고 했다. 구골? 갯벼닥이라고? 그래도 목서 계통이라고 꽃향이 정말 짙고 강하다. 코끝을 갖다 대야 맡을 수 있는 커다란 동백꽃과 달리 구골나무 꽃은 물푸레나무과의 목서속이라는 족보에 걸맞게 멀찍이서도 길손의 콧속으로 그 향이 강렬하게 스며든다. 겨울 한기를 뚫고서 강하고 짙게. 새끼 손톱보다 작은 구골나무 꽃이지만 그 향은 겨울의 어귀로 들어서면서 부쩍 스산해지는 무사람들에게 태산 크기의 위로로 다가서겠지. 구골나무 꽃이 떠나면 겨울에 내 몸은 동백으로 뜨거워질 테지.
도로가에 줄지어 늘어선 먼나무에 빨간 열매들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다. 드문드문 한 개의 열매도 열리지 않은 먼나무도 눈에 띈다. 아무리 해거리를 한다지만 선뜻 이해하기 어려웠다. 먼나무가 암수 딴그루인지 알 때까지. 초등학교 때까지 암수가 다른 나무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다. 동물들이야 사람들처럼 암컷과 수컷으로 구분되는 줄 알았지만 식물들까지 그럴 줄 몰랐다. 중학교에 들어가서야 농업 시간에 식물도 동물처럼 암수 구분될 수 있다는 걸 배웠다. 대표적인 암수 딴그루가 은행나무라고 했다. 책으로 선생님의 설명으로 알게 됐지만 금방 머릿속에 와닿지 않았다. 이즈음 가을, 노랗게 단풍지는 은행나무를 마주하고서야 비로소 실감했다. 암수 딴그루라는 사실을. 시오리 먼 학교길에 오래된 서원이 있었다. 고택 앞에서는 꼭대기가 까마득한 은행나무 두 그루가 문지기처럼 지키고 있었다. 가을에 노란 이파리들이 우수수 떨어지면서 주렁주렁 매달린 은행나무 열매들이 비로소 눈앞에 드러난다. 하지만 두 나무 가운데 한 그루엔 전혀 열매가 열리지 않았다. 수나무라고 했다. 그때 자연의 세계가 얼마나 경이롭고 신비롭던지. 열매가 하나도 달리지 않아 외로워 보이는 순먼나무. 그 곁에는 암먼나무들이 수나무가 생산한 꽃가루 덕분에 빨간 열매들을 주렁주렁 매달고 있다. 이 얼마나 고맙고 신비로운 음양의 조화인가. 오후 종종 가는 산책길에서 예쁜 소나무들을 만난다. 예쁜이라고 한 데엔 몸매가 너무도 매끈해서다. 소나무를 떠올려보자. 수피가 두꺼운 데다 얼마나 거친가. 마치 거북등 같은 수피는 몸이 가려운 멧돼지들에게 톡톡히 효자손 역할을 할 만큼 며칠째 아파트 단지에 심어진 그 소나무들 앞을 지나치면서 계속 고개를 갸웃했다. 아무래도 소나무라기엔 찜찜했다. 수피가 어린아이 피부처럼 너무도 매끈했으니까.
의구심을 품은 내 시선이 줄기를 따라 가지 끝으로 향했다. 이파리는 천상 소나무의 그것이었다. 침엽수 특유의 날카로운 이파리는 상록수답게 푸르렀다. 그래, 이게 소나무 아니면 뭐란 말인가. 오늘도 산책길에 소나무가 매끈한 몸매를 뽐내고 있다. 숲이는 야들야들한 오리나무나 자작나무를 떠올리게 했다. 근데 날카로운 이파리가 어찌나 부드럽던지. 따리를 틀고 있던 의구심이 꿈틀댔다. 사진을 찍어 앱친들에게 물었다. 뜻밖의 대답이 올라왔다. 소나무가 아니라 잣나무였다. 스트로브 잣나무. 원산지가 북아메리카인 소나무 과로, 줄기는 곱고 나무 껍질은 회갈색으로 밋밋하지만 늙으면 깊게 갈라진다고 했다. 별명이 가는 잎소나무, 스도로뿌소나무, 스트로부스 소나무 등으로 불린단다. 잣나무인데도 소나무로 오해하는 이들이 나처럼 적지 않은가 보다. 동정, 연민, 희망, 불로장수라는 꽃말을 가진 스트로브 잣나무는 오월에 꽃도 핀다니 벌써부터 기다려진다. 어떤 색과 모양일지. 송화가루 날리는 소나무 꽃과는 다를까?